안녕하십니까, 대한문구입니다. 이번 제품은 제트스트림 가리모쿠 썬셋 오렌지 컬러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레이저 각인을 한 영상이 없어서 저희가 한번 샘플로 올려봅니다. 이 제품은 레이저 각인을 하면 이렇게 페인트를 아예 그냥 긁어서 파버리더라고요, 레이저가. 그래서 이렇게 약간 홈이 만들어지면서 레이저 각인이 됩니다. 이렇게 회사 기업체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각인하기도 하니까 아무튼 레이저 각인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해 보셔서 이런 느낌인지 알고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제품도 별도 케이스가 이렇게 있어서 저희들이 각인이 다 끝나면 제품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에 문구도 딱 보이고 느낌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무튼 선셋 오렌지 컬러에 레이저 각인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